고객님 <laughs> 어색하시죠?
아, 아니에요.
<laughs> 오늘 이제 오전에 만나서 저희가 김포로 모시러 가서 이제 어저께 전산은 어제 보셨어요.
예. 예. 네.
예, 오늘 이제 지금이 몇 시냐?
세 시?
예, 세 시 이십 분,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.
예. 예.
예. 차량 이제 선택하고 나시니까 어떠십니까?
예, 뭐 덕분에 좋은 차 산 것 같아요. 알고, 알고, 안- 안심되고 잘 고를 수 있어서 많이 안 돌아다니고 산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.
그러세요? 처음에 이제 고객님께서 엔카나 보배드림에 보셨던 그런 것과는 좀 어떻게 다른 것 같으세요?
일단은 고객 입장에서는 그냥 저희가 궁금하니까 찾아보는데 그거하고는 많이 차이 있다는 거 오늘 많이 느꼈어요.
그러시죠.
예, 많이 느꼈고 이제 그 아무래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하고 같이 다니니까 좀 더 마음도 놓이고
음, 이제 아산이랑 좀 장거리 운행 많이 하게 되실 텐데, 예, 운전 항상 안전 운전 하셨으면 좋겠고요.
예. 네.
네.
덕분에 좋은 차 잘 끌고 다니니까 한번 차 가지고요.
아유, 아닙니다. <laughs> 일하시다가 이제 또 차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저희 영상 항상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예, 연락드릴게요. 예. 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
예, 고생하셨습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혼자 오셨어요? 예열될 동안 엔진 상태, 사고 상태를 한번 보죠. 예. 사장님이 그래도 보시기에 엔진 상태는 어떠신 것 같아요?
상당히 괜찮은데요?
네. 휘발유차라서 에스엠 차들이 소음은 괜찮아요, 원래.
앞쪽엔 사가 안 보여요.
네.
다른 거 저 후미등 들어가 있네. 다른 거 뭐 그냥 여기다 놨었나 봐요. 응.
스페어 타이어는 새 거네요.
네, 거의 새 거고요. 여기는 왜 보냐면은 지금 보시면 뭐 나무까지 들어가 있고 좀 지저분하잖아요.
예.
근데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습기가 없어야 돼요, 이쪽은.
예, 그니까요.
예. 왜냐면은
번호판
이게 번호판 가드입니다, 가드. 예. 왜냐면은 요 고무 하나로 이제 뒤쪽은 방청이 되는 거기 때문에.
여기 먹었네.
네, 한번 먹은 것보다는 여기를 한번 충격이 있었던 것 같아요. 판금을 한번 한 것 같네요.
찌그러졌잖아요.
네. 음.
자동 접이식은 아닌가 봐요?
네, 자동차 교신은 안 들어가 있어요. 이쪽 범퍼 쪽에도 약간 실기스는 있네요. 네. 제일 저렴하게 일단은 저기 카엠 매니저 쪽에 나온 차량이라서 따로 뭐 돈을 막 들여서 막 진짜 새 상품처럼 만들고 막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
음.
직접 한번 운전해 보시겠어요?
네, 지금 한번 해볼게요.
네. 꼭 여기만 안 도셔도 되고요. 그냥 원하시는 데 가셔도 되니까. 그냥 뭐 금액 대비해서 무난한 차량입니다.
네, 괜찮네요.
예, 뭐 진짜 뭐 아, 저희가 또 최고다 뭐 이렇게 해드리고 싶은데 사실 <coughs> 이거 팔려고 거, 뭐 이렇게 막 알랑방구 끼기는 싫고요.
아니, 아니, 아니. 우리 글로 가죠.
그냥 단지로 가시겠어요? 네네.
네, 그래도
<coughs> 알겠습니다.
우회전하면 되죠?
네. 요건 다 확인하셨죠? 아까.
예, 예.
예. 날짜 적어주시고요. 성함하고 사인 적어주시면 됩니다.
갈게요.
조심히 가시죠, 고객님.
예, 갈게요. 예.
고객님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.